안녕하십니까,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코로나19, 우한폐렴 같은 두려움, 공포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 때문에 상당히 많이 힘들죠. 저한테도 분명 영향이 있고요. 주변에 아마 코로나19 영향을 안 받으시는 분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뭔가요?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 공포죠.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이게 나를 어떻게 해하지는 않을까, 우리 가족을 해하지는 않을까, 주변 사람들을 잘못되게 하지 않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고통과 두려움을 느끼는 거잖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가기도 하고, 특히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들고요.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대기업도 힘들고요. 전체적으로 다 힘듭니다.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문제는 힘드냐 더 힘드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는요, 누구나 다 힘듭니다. 이 고통을 어떻게 감내를 하느냐, 그게 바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두려움, 고통을 어떻게 극복하고 인내할 수 있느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두려움, 고통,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 고통, 이 부분에 대해서 실체를 정확히 알면요, 공포나 두려움이 어느 정도 사라집니다. 이게 100% 사라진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 실체를 알아도 어느 정도 염려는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두려움, 공포라는 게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낭떠러지가 있잖아요. 그런 데서 공포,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면은 그냥 생각 없이 거기서 번지점프도 할 수 있고 상당히 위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 공포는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방어 기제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너무 심해지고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가 되면 안 되는 거죠. 분석을 정확히 하면 됩니다. 저는 처음에 코로나19가 발생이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변 분들한테 앞으로 코로나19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주변 분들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그게 현실로 다 맞아 떨어지고, 그래서 주변 분들이 많이 놀라시고 그러시는데, 그렇게 된 이유는 실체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나 고통이 덜한 겁니다. 그리고 이성적으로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이 됩니다. 코로나19는요, 아주 위험한 바이러스는 맞습니다. 상당히 치명적이고요. 특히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한테 상당히 치명적으로 작용하는 걸로 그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인분들, 기존에 면역력이 약하고 다른 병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상당히 치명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외부보다는 밀폐된 공간에서 현재 코로나19 감염자가 많이 나오죠. 교회, 학교, 학원, 콜센터 등 여러 가지 실내에 밀폐된 그런 곳에서는 상당히 위험하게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젊은 사람들에게는 면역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코로나19가 감염이 된다고 해도 회복이 잘 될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대부분 아는 사실일 겁니다. 그렇지만은 코로나19가 처음에 발병하고 전국적으로 유행을 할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몰라가지고 공포심이나 두려움에 대해서 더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수많은 데이터와 자료를 보기 때문에 두려움과 공포가 조금 조금씩 덜해지는 거죠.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무엇이 있을까요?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손을 자주 씻는 거죠. 예전에 중세시대 때 흑사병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유럽에서 유독 유대인들은 대부분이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유대인들은요, 하루에 9번 이상 손을 닦게 돼 있습니다. 그게 율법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손을 항상 습관적으로 닦았습니다. 유럽인들이 많이 죽었는데요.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건강하니까요. 유럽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저 사람들이 우물에다 독을 탄 게 아닌가 그런 의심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거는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마스크 쓰기, 손 씻기, 밀폐된 공간에서 최대한 떨어져 있기 등등 그런 거를 해주는 게 최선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다고 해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면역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충분한 수면과 영양이 필요하고 가습기도 틀어놓고 이제 그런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19에 대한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있어요. 그걸 가지고서 치료제도 만들려고 그러고 인과관계를 지금 계속적으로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서 정확한 분석이 일어나죠. 그러면은 어떠어떠한 인과관계를 통해 가지고 코로나19에 감염이 되더라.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회복이 된다더라. 이런 게 지금 계속적으로 밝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체에 대해서 정확히 알면은 여러분들이 공포와 두려움 그런 부분이 100% 없어지진 않아요. 그래도 90% 최소한으로 없앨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코로나19 바이러스는요, 우리한테 보이지 않는 적이 아닙니다. 실체를 분명히 알면은 공포나 두려움이 누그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제가 나오고 누그러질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게까지 하기 위해서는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은 실체에 대해서 분명하게 분석을 하면은 그 두려움이나 고통이 최대한으로 사라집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 되고 두려움과 고통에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성을 찾고서 실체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명확히 알면요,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이다, 그런 부분에서 알기 때문에요, 그 두려움이나 고통이 상당히 많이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삶에서도 인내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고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 극복이 됩니다. 옛날 중세시대에 흑사병이 사라진 것처럼 예전에 신종플루, 메르스, 기타 여러 가지도 사라졌잖아요. 이런 것처럼 코로나19 바이러스도 시간이 지나고요, 대처를 적극적으로 하면은 이게 빨리 끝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될 문제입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